이제야 뜬다.
요렇게. 실패.
뜬다.
몸은 돌아가지 마. 몸이 왜 돌아가는데? 넘기고. 몸 돌아가지 말라니까. 이 몸은 그대로 옆에 두고. 아, 두고. 넘겨봐. 넘기고 허리 틀고. 앞에 봐, 이거 앞에 봐. 어이.
어이.
이거 넘어와서 때리라 했잖아. 둘. 다시 넘겨봐. 두 번 한다. 어이.
어이.
잘 봐. 이걸 굳이 뒤에까지 안 해도 돼. 요까지 오면 되는데 왜 그까지 보는데? 사람 여기 있잖아. 아니, 자, 채민아 잘 봐. 너무 많이 돌리고 요까지 돌린 게 아니고 요까지만 돌려서 여기 차는 거야. 요까지만. 발이 여기까지만 다시 한번 보여줄게. 발이 요까지 넘겨봐. 여기까지. 여기, 여기, 여기 밟아, 여기. 야, 앞에 보고. 왜 뒤로 밟아보는데? 여기 밟아가 여기서 빵 차는 거야. 어이. 바로 차. 그 차면 보고. 넘겨서 어이.
어이.
네네. 방금 이게 구십 퍼센트 된 거야. 채민 다시 갈게. 발이 요까지만 와, 요까지만. 요까지 보고. 앞에 보고 멍 잡아. 뻥. 접지 말고 그냥 그대로 자연스럽게 잡아. 둘. 빵. 자, 일부러 접어버렸잖아. 사람이 가는 거 잘 봐. 자, 여기서 넘겼잖아. 여기까지 갔잖아. 그냥 무릎 여기 있잖아. 땅 차는 거야. 의자 한 개 더 갈고 연습해. 이도 의자 한 개 더 들고 와. 의자 한 개 뽑아가. 옆으로 서봐. 안 된 사람은 자, 하나 넘겨보고. 여 앞에 보고 뒤로 보지 말고 넘기고.
배추 싸대기야. 이거 배추 싸대기.
넘기고 옆에도 옆에 바로 여기 여기 옆에 옆에도 바로 여기도 여기 두고 밑에 보고 빵.
어, 잘못하다 조금 빠졌다. 어,
어이, 여기서 바로.
어이.
오, 아주 좋았어. 둘. 시선 여기만 계속. 옆에 돌아있잖아. 발이 뒤에 가지 말고.
네.
옆에 돌아 차기 쉽잖아, 솔직히. 거기서 빵 둘.
네가 더 잘해 너.
못 봐버렸지. 연습해야 되겠지, 니도. 아, 이렇게. 빨리 가서.
아.
연습 잘 된 친구만 도기차 이겨줄 거야. 어찌서라도. 여러분 설명할 때 놀고 있었던 거야. 요리해가지고. 발 넘겨봐, 넘겨봐. 여기 돼, 여기.
야, 제발 나 열 번
사람이 설명, 야!
네.
너희들은 놀 자격 없다. 설명할 때 놀았어요. 잘 봐. 사람이 발이 어디 가는가? 발이 그냥 요 옆에 있어, 요 옆에. 뒤로 간 게 아니라 여기 있어. 보이지? 요렇게 앉아, 요렇게. 요렇게 앉아봐, 요렇게.
야, 나 두 번 했다.
여기도 요렇게 앉아봐. 요렇게 앉아서 요렇게 빵 차는 거야. 안고 거기서 찬다, 빵. 어, 빵. 머리 돌릴 필요 없고, 빵. 여기 넘어와야지. 다리 넘겨봐. 이 상태에서 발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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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아야지. 쭈그려 앉아야지. 또 잡아, 빵. 뒤로 접지 말고. 왜 뒤로 접는데? 다시 넘기고. 여기서 바로 들어서, 바로 들어서 오면서 여기서 빵 차고 간 거야. 의자 가서 연습해. 학교 갈 때가 연습이야. 발 바꿔서 해야 된다. 넘겨봐. 하나, 옆에 이렇게 있고 거기서 바로 빵. 어이.
안 되지, 지민아?
뒤로 접지 말고 발 뒤로 빼봐. 넘겨. 여기서 그냥 왼발 접어봐. 들어서 그냥 여기서 빵 차는 거야. 해봐. 시작. 여기 보고.
아니.
어, 거의 합격했다. 의자 들고 와. 연습해.
책상은 길어요.
어? 다 찾기는 왜? 다음 발 연습해야지. 불합격한 사람이 야, 다 차. 거기서 오른발에 지금 오른발 때 왼발 연습하고 있으면 왼발 연습하고 시작한다.
몇 번 연습해요?
오른발 열 번, 왼발 연습하고 의자에 앉아있어. 하나 해봐. 오, 딱 앉았어. 왼발 힘주고 빡. 둘.
와우.
더 세게 차버려. 셋. 발가락으로 차지 말고. 내 두 바퀴 합격인데.
나를 때리지.
다섯. 오늘 중에 최고 합격 팔십 퍼센트까지 합격했다.
와, 우와.
그래도 연습해. 자율 연습. 저 친구는 합격 점수가 더 많기 때문에 자율 연습. 하나, 잘 봤지? 어, 뒤로 넘겨봐. 넘겨야 돼. 빵, 차.
어디?
뒤로 하지 말고 잘 봐. 안 넘겨봐. 넘겨서 그냥 왼발 힘주고 그냥 들어.
아니, 너, 너 원래 멘트가 있었잖아.
들어서 와서 옆으로 틀어야지.
그래서 그런가 보다.
틀어. 그래서 빵 했어요. 해봐.
그래도 네가 멘트가 없었잖니.
시작. 아이!
아이.
이런 불합격 학생 지금.
치면 안 해.
아이가? 오늘 기대줘. 자, 넘겨보고. 왼발가 연습했나? 여기서라 했잖아, 이게. 사부님 저러노. 여러분도 같이 해봐. 사부님 할 때 다 같이 연습한다. 잘 보지? 이발 튼 상태에서 아이! 차는 거야.
어이.
자, 넘겨봐. 옆으로 서서. 넘기고 주자. 예. 예, 예. 빵.
오른발 열 개, 왼발 열 개.
접지 말고 잘 봐. 잘 넘겨.
오른발 백 개.
넘기고 온 그대로, 온 그대로 펴서. 펴서 와가지고. 어, 회전할 때 뭐 회전했노?
어디야?
딱. 발이 상체가, 어깨 상태가. 어깨 돌려놓고 빵 차봐. 시작. 자, 발이 상체가, 어깨 상체가 어깨 돌려놓고 차는 거야. 빵. 되지? 와, 이게 구... 자, 오른발 했으니까 왼발은 방해할 수 있게 넘겨봐. 넘겨 주저앉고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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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하지. 그 상태고. 자, 자, 어느 게 상체라더라? 머리를 보고 있잖아. 어깨 돌려놓고 빵 찬다, 빵. 어깨 다 짧아 보이지 마. 다시 보여줄게. 니는 이제 돌리는데 다 좋아. 다 좋은데 어깨 돌려놓고 그대로 유지하고 어깨 앞으로 가면서 빵 차보라고. 오케이, 다시 한번 넘기고 어깨를 앞으로 이렇게 보내놓고 그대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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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이! 이거 보고 차야지, 보고 차야지, 보고 차야지. 다시 한번 시작. 어이! 보고, 보고 차야지. 무릎 무조건 차야지. 요렇게 해서 차야 돼. 시작. 빵. 여기 보고. 백 번 했다. 하고. 다음.
자나가.
열 번씩 연습하고 시국에 넘기고 어깨 돌려놓고 머리 내리고 머리 계속 빵. 어이. 머리만 봐서 백 점이었다. 둘. 좀 봐야지. 어이. 구십구 점. 셋. 어이.
말하잖아 문제가.
미터만 제대로 맞추면 백 점인데 한 번 더 기회 준다.
어.
아, 여기 보고 때려봐. 차, 어이.
아! 레벨
왜 접어? 그냥 차라고. 한 번 더 마지막. 어이.
진보도 되고
어. 아슬아슬하게 칠십오 점. 니는 알아서 차면 돼. 다음 와. 칠십오 점 이상은 굳이 열 개 안 차도 된다.
우리 똑같이
하나 넘겨봐. 그 상태에서 머리 이리 봐야지. 머리 다음에 어깨가 상체지. 앞으로 오면서 차. 어이.
아이.
뛰기 왜 뛰노? 자, 어깨가 앞으로 가야지.
야,
자, 발 넘겨봐. 옮겨오고 주먹으로 때려봐. 왼손, 왼주먹으로 때려봐. 때리고 주먹 때리고 발 때려봐. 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내가
보고 있어야지.
네.
셋. 아이. 오! 방금 팔십구 점짜리 나왔다. 한 번 더. 팔십구 점 넘겼으니까. 아이. 한 번 더 여기서. 왼발. 넘겨봐. 딱 주저앉으면 옆에 해야지, 옆에. 아이. 어깨 돌리면서.
어이.
어우, 만세 좋았어. 만세 타고 짠. 니한테 의자가 너무 높구나. 그냥 차봐. 그 상태에서. 어이.
어이.
손 들지 말고. 안 높잖아. 의자 없잖아. 의자 없잖아. 의자 없으니까 손으로 쭉 때리고, 요쪽, 요쪽 어깨 돌리고, 발 옆에 되게 있어, 돼 있고.
그냥 저거? 아니 그냥 이렇게 저거라고. 아니 뭔 소리야. 왜 이렇게 저거?
아이!
뭐 하세요?
차, 여기 보고 차.
어이.
그래.
자, 아주 잘했어. 시선만 보면 된다. 다시. 보고, 아이! 어이! 방금처럼 잡아. 아우, 잘했어.
아이.
서 머리에 착이다.
표정 봐. 아니야.
합격이야, 불합격이냐?
저쪽으로 가요.
왼발, 어이.
어이.
불합격! 어쩔 수 없다. 의자 들어봐.
아이.
평가는 냉정하다. 다음 오세요.
아!
서로 둘이, 둘이, 둘이 사귀면 된다. 빨리 와. 오늘의 최고 기대주. 넘기고.
야,
어!
돌면서, 아이.
내 머리 치고요.
오, 좋아. 바로 내 머리 위로 간다. 너무 잘했다. 둘, 어.
와, 이자지? 우와!
옆에 해야지. 똑같이 해야지.
아!
셋.
다시 홈런 쳐.
아, 나 발가락으로 했어.
홈런 쳐.
제대로 못 잤잖아. 옆에서 들어야지. 넷.
왜 내가 혼자 쳐줄게. 널 위해서.
다섯.
자, 나, 나는
어! 너도 칭찬 포인트 하나.
이렇게 머리 찬다.
다음 오시오.
아! 진짜.
머리 위에 하지마 안 돼. 머리 위에 하지 마.
머리 위에 하지 마.
너희들이 하는 거 아니야. 앉아서 옆에, 옆에 앉아서 발 옆에 앉아서. 어이!
아니.
계단이라.
잘했어. 둘. 한 번 더 왼발 더 다시 해야지. 둘. 왼발 넘기고. 여기 보고 어깨 돌리고. 이쪽 어깨 돌.
이번이야.
여기 보고. 어이!
둘.
셋.
야,
오, 여기 아니 너 가까이 와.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눈 여기 봐야지. 어이. 아쉽다. 넷.
할 사람이 없어.
야, 너 생지라 해.
싫어.
자, 친구 가져. 합천해줘.
오, 야.
다음 오세요. 아래 친구들 와.
아니야, 내 의자.
어.
그렇지.
어, 내 의자.
좋아.
오.
자, 이제 마지막 평가 볼 거야, 이제. 옆으로 서봐, 하나. 아이. 좋아, 바로 들어가자.
점.
화면 가리지 마. 둘. 세게 차버려. 무릎을 접어서. 팔도 차고 주먹으로 때려, 진짜.
오.
오, 잘했어. 전체 집합. 의자 머리치.